안녕하십니까. 김남일교수의 한의학 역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의 토하게 하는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동의보감에는 토하게 하는 치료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잡병편에 보면 동의보감 내경편, 외경편, 잡병편, 탕해편, 침구편 다섯 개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잡병편 앞쪽에 보면 여기 이제 토하는 방법이 나와 있죠. 구토라고. 이것이 이제 구토를 시켜야 될 치료 방법, 그 구토를 시켜야 될 증상, 이런 것들이 그 거기에 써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죠. 토법으로. 예, 그래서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토법의 전통에 대해서 그 땀을 내고 설사시키고 토하게 하는 이 세 가지 방법, 오래, 오랜 옛날부터 이름 있는 의사들이 써온 방법인데 그 효과는 말로 그 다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요즘 서투른 의사들은 오직 여러 가지 의학책만 보기만 하지 치료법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 병의 근원을 제대로 찾아내지 못한다. 이건 이제 뭐냐면 이제 이 토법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어떤 이걸 제대로 활용하면 치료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제 좀 수준 떨어지는 의사, 그 당시에 이제 조선 중기에 해당되는 그런 얘기죠. 그런 사람들을 이제 비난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 사실 이 토하게 하는 방법은 우리 어린 시절만 해도 예, 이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우리 어머니 세대, 예, 지금 한 삼십 년대, 사십 년대 그 세대 분들은 어린 시절에 동네 방네, 이제 동네마다 아, 이런 채내리는 할머니라 그래가지고 이제 비녀를 가지고 있다가 누가 체했다 그러면 쫓아가가지고 이렇게 딱 이제 여기 물리적인 자극을 입안에 가해가지고 이제 바로 토하게 해주는 어떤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할머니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전해 듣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동네마다 이제 경험방을 많이 사용했는데 옛날에는 아무래도 음식이 좀 많이 상한 음식도 이제 많이 먹게 돼, 냉장고도 발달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난 그 상한 것도 그냥 먹게, 먹는 경우도 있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해야 될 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요즘에 토할 증상이 없어진 건 아니죠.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우리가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다는 이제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토하게 하는 약물로 과체산, 독성산 등 이런 이제 약물들을 동의보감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그런 처방들인데, 이런 약물들은 이제 같은 증상이라도 구분해서 사용해야 된다고 써 있습니다. 사용할 때 주의해서 이제 사용해야 된다. 이건 이제 아무래도 이걸 전문으로 하고 있는 한의사들한테 상의를 해야 될 그런 일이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한의사 선생님들께서 토하게 하는 방법을 사용한다면 이제 이 방법을 쓰겠죠. 그래서 토할 때 네 가지 원칙으로는 이제 날씨가 맑을 때, 그렇지만 이제 날씨가 맑을 때는 하나의 원칙일 뿐이고 실제로는 뭐냐면 급할 때는 빨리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토해야 될 증상 같으면 아무 때나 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치료 방법으로서, 치료 방법으로서 토법을 써야 될 때는 오전 일곱 시에서 뭐 아홉 시 아니면 새벽, 그러니까 일찍, 일찍 시간에, 이른 시간에 하는 것이 좋다는 얘기죠. 그러나 위급할 때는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 토하게 하는, 하는 방법을 사용하려고 그럴 때 그 전날부터 음식을 먹지 않고 이제 토하게 하는 방법. 이건 이제 토하게 해야 되는 질병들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음식이 체해서 그러면 바로 빨리 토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이죠, 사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가슴에 뭐, 두 번째 같은 경우 이제 가슴이 막 답답하고 흉격간에 어떤 그 가래 같은 담음 같은 것이 껴 있을 때는 토법을 써가지고 이것이 이제 몇 년 지난 것이 한꺼번에 좋아지는 그런 걸 이제 그런 치료를 많이 예, 경험하게 되는데, 그럴 때 그 풍담이라고 표현하죠. 풍담이라든지 음식이 상한 것을 먹어서 이럴 때는 구애받지 말고 빨리 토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풍담이 이제 어떤 그, 그 중풍 같은 이런 증상하고 동반되는 그 풍담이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에 셋째가 토할 때 눈을 치켜 뜨기 쉬움으로 반드시 양쪽 눈을 감게 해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다음에 허약한 사람은 그 적게 토해야 돼. 너무 많이 토하게 되면 몸이 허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까무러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예, 그런 튼튼한 사람은 여러 번 해도 상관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토하게 하는 방법은 이제 물리적인 자극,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예, 그런 방법들, 뭐 비녀라든지 이제 닭의 깃털 이런 건 옛날에 사용했지만 지금은 이제 그렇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 뭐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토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김치 국물 같은 거, 신김치를 먹으면 토하게 된다. 그 다음에 약물로서 이제 토하게 하는 약물을 이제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복용해가지고 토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물리적인 자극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토하게 하는 것도 멈추는 방법까지 있죠. 너무 이제 계속 토하게 되면 또 더 나빠지니까 멈추게 하는 약, 약물까지 있는데, 뭐 이제 그런 뭐 사향탕이나 총백탕 이런 약들을 이제 동의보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하게 해야 될 증상으로서 이제 이것들은 이제 한의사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이제 그 상황을 봐가지고 이제 그 맥을 보고 뭐 그다음에 증상의 어떤 그 전이를 보고 그 추이를 봐가지고 그것이 이제 어떤 심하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토하게 해서는 안 되는 증상이 이제 병이 위급한 사람이나 늙거나 허약한 사람, 그다음에 여러 가지 원인으로 피를 많이 흘린 사람, 그다음에 정, 정신이 없어 허튼 소리나 허튼 행동, 이거 굉장히 정신이 나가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다음에 옳고 그른 것을 가리지 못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신이 나간 상태. 성질이 뭐, 예, 행동이, 성질과 행동이 거칠고 포악하다. 동의보감에 그게 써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정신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 그 어떤, 그것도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망혈증, 피를 많이 흘린 그런 증상들을 그 토해서, 토하게 해서는 안 되는 증상으로 꼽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